이번 시간에는 하둡에 대한 역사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첫 강의에서 잠시 언급한 대로 하둡은 오픈소스라는 것과 아파치 프로젝트의 하나라는 정도만 말씀드렸죠. 이제 하둡의 긴 여정과 그 깊이를 배우기 전 하둡의 역사적 탄생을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하둡의 역사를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를 배워야 하는 배경에는 하둡 내부의 아키텍처를 함께 살펴보면서 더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하둡이 탄생하기 전 더그 컬링은 1997년 루센트 프로젝트에서 자바로 full-text 검색 엔진 라이브러리를 개발하고 있었답니다. 그 프로젝트는 텍스트를 분석하여 그 위에 인덱스를 올려 개발하는 작업으로 텍스트들의 위치를 찾고자 하는 텍스트 매핑 개발이었던 것이 하둡의 시작이었습니다. 몇 년이 흐른 뒤 루센트 프로젝트는 아파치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재탄생합니다. 아파치 루센트의 핵심 기술은 세 가지입니다. 고성능 full-text 엔진 라이브러리, 그리고 특별히 플랫폼 독립성에 중점을 둔 자바 베이스 기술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얘기인데요. 아파치 루센트로 등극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하둡의 형태는 아니었죠. 그는 곧 아파치 너츠 프로젝트에 착수하여 빅데이터 검색 엔진으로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재탄생하게 만들었으며, 너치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 마이크로 카파엘라를 만나 더 깊이 연구하게 됐죠. 100만억 개 내에서 인덱스를 만들 수 있는 웹페이지를 구성하고자 여러 개의 머신을 구성하게 되면서 드디어 아파치 하둡이 탄생하는 계기가 됩니다. 여기서 여러 개의 머신이라 하면 노드라고도 불려질 겁니다. 아파치 너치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a highly extensible, highly scalable web crawler. 검색 엔진을 통해 생성된 페이지를 보다 빠른 검색으로 indexing하며 링크 체크나 HTML 코드 검증과 같은 웹사이트 자동 유지 관리하는 작업을 사용하면서 웹페이지의 특정 형태의 정보를 수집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개발자나 사용자들이 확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언어 프로토콜을 묘사하고 있으며, 확장성이 뛰어난 웹 crawler로서 자바 언어를 이용하여 HTML의 태그를 parsing해서 프로그램의 자동화 가능성을 높이고
웹상에 존재하는 컨텐츠들을
원하는 대로 수집하는 작업에 그들은 심혈을 기울였죠. 이는 필요로 한 데이터만을 웹상에서 추출을 요하는 고난도의 기술이었으며, 이러한 장점은 하둡에서 사용될 때 batch processor 작업으로 전환이 됐답니다. 이게 너치 버전의 1.0이었죠.
둘째로 Pluggable Parsing Protocols, Index and More. 이는 plug화되도록 만든 parsing을 포함하여 인터프리터가 프로그램을 이해하도록 만든 문장열이자 소스 코드, 그리고 그것을 구분하여 분석하는 과제가 아파치 너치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한 컴퓨터 간의 통신 규칙과 방법들의 약속인 프로토콜과 고대 데이터 언어였던 도서관 찾기 정보와 같은 인덱스라고 하는 이 색인 그 인터페이스 중심적으로 제공하고자 다양하게 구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당시 scalability, 곧 확장성을 이용하여 노드들, 즉 하나 이상의 머신들이 증가하면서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노드들의 숫자에 대한 문제들이 확장성 운영에 문제가 제기가 되고, 이는 클러스터 매니저를 결국은 탄생하게 된 것이죠. 하둡의 탄생에는 이런 우여곡절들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하둡의 탄생의 우여곡절들을 뒤로 한 채
아파치에 합류한 더그 클림은 자신의 아들이 노란 코끼리 인형을 하둡이라고 불렀던 기억을 떠올려 그는 자신의 아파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하둡이라고 명칭하게 되죠.